안녕하세요. 세부은실아빠 인사드립니다. 예전에 그 사리사리 스토어 공사를 해줬던 친구와 함께 이번에 은실이네 양계장, 방목 양계장이죠. 방목식 양계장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 친구가 재주가 좋아서 알아서 잘 만들어서 해준다고 해가지고 함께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Maso?
일단은 좀 전체적인 양계장 규모를 조금 더 넓혀서 그렇게 만들려고 작업을 하고 있고, 일단 뭐 경제적인 형편 때문에 한 번에 공사 진행을 전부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앞에 넓어진 면적만큼 할로블락의 그 벽돌을 쌓고 요 앞에 시멘트로 바닥을 공구리 작업까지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Maso. Lula. Sa lawag na kuan? Kaibigan?
날씨가 많이 더워서 오늘 작업 얼마나 진도가 나갈지 모르겠지만 공구리 작업까지 마치고 나서 다시 어떠한 공사 전체적인 양계장의 시설 같은 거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Ay, saan? Mupalit na lang ta? Mupalit na lang ta?
은실 엄마도 함께 나와가지고 작업을 도와주고 있고요. 바닥 작업이 끝나는 대로 저희 지금 양계장에 있는 병아리들 좀 많이 컸습니다. 요 병아리들을 전체 다 요 안에다 풀어놓고 그렇게 사육을 할 계획인데요. 훨씬 더 아이들한테 건강에도 좋고 햇빛을 받고 싶은 애들은 햇빛 쪽으로 가서 햇빛도 받고 이렇게 자유롭게 풀어놓고 방목식으로 키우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결정을 했고요. 앞으로 은실 아빠 요 양계장 운영하는 거 많은 조언이나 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Wala lang. Nakikita kasi.
오늘 은실 아빠 양계장 증축 공사라고 말씀드릴게요. 영상 즐거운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Ay, si Pat niya. Hap-hap ulit. Already managed ko.
해저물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엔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내일은 더 낫겠지. 그런 작은 희망 하나로 사랑할 수 있다면 힘든 1년도 버틸 거야. 일어나 앞으로 나가 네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살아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예, 고맙습니다. 바닥 작업은 거의 다 끝났는데요. 예, 이제 시멘트 작업하고 블록을 싸가지고 하는 작업만 하면 되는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즐거운 시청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